자, 오늘 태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요일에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의미 있는 가격대 8,000원과 그리고 기술적으로 61선에서 세력들이 확실히 지지라인을 만들어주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한동안 힘들었던 구간, 우리 주주분들을 힘들게 했던 개미 무덤을 만들고 세력들의 계획적인 의도였죠. 즉 개미 털기가 끝나니까 어떻습니까? 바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조금만 더 큰 흐름으로 보시면 상승과 조정이 끝나고 그 다음에 지지 구간이 나오고 다시 신고가 돌파를 하기 위한 첫 출발점이다. 즉 추세 전환 시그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지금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거든요. 금요일에 시가 1.5% 8,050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나쁘지 않았죠. 그리고 장 초반, 자, 1시간 동안은 잠잠하다가 갑자기 10시쯤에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의 돈이 들어왔어요. 자, 우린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종목만 주목을 해야 되는데, 자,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장중 내내 10시부터 계속해서 강력한 양봉 구간, 자, 세력의 힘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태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걸 봐야 되냐? 첫 번째로 재료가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실적도 받쳐주고 그리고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간략하게 이 두 가지 말씀드리고, 자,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싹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태성 같은 경우는 2차전지 관련된 신사업 이슈가 있습니다. 복합 동박 설비 관련해서 중국 기업, 자, 최대 배터리 생산하는 기업 CATL과 협력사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의 인쇄회로 기판 자동화 설비 기업인데 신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복합 동박 설비와 관련해서 중국 최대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죠. 자, CATL의 장비 공급 협력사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신사업에 선정이 됐고, 자, 또 하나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 자, CATL과 1차 미팅에서 당초 회사 측의 예상 공급 수량보다 훨씬 많은, 자, 더 많은 복합 동방설비 공급 수량이 필요하다. 자, 그래서 공장 증설에 따른 자금 조달도 검토하고 있다. 굉장히 좋은 재료예요. 예를 들면 CATL에서 뭐 이 정도의 이제 물량이 필요하다. 근데 태성 입장에서는 이 정도만 예상을 했는데, 자, 플러스 알파가 생긴 거죠. 그럼 생산 capa를 늘려서 공장 증설을 해서 이 물량을 맞추게 되면 뭐가 많이 남습니까? 이익이 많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기 때문에 주가 상승 모멘텀에 또 재료도 좋고 장사도 잘 되니까 지금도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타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복합 동박을 생산하기 위해 필요한 스퍼터링 설비 공급 업체는 자, CATL에서 추천을 받아 미팅을 진행했다. 자, 굉장히 밀어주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그죠? 그래서 현재 NDA 계약 체결을 위한 절차를 진행 중이고, 자, 복합 동박은 기존의 동박보다 가볍고 저렴한 소재로 2차전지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는 테마다 보니까 태성의 강력한 재료 그리고 타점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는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는 재료 시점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태성 같은 경우는 앞선 신고가죠. 14,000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역사적인 신고가 구간에 이제 접어들게 됩니다. 그만큼 힘이 강하다라는 거고, 특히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있죠. 자, 5월달 이 구간, 그리고 또 상승할 때 이 구간. 특히 5월달에 세력들의 매집봉, 상승 돌파 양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없을 때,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이 구간에서 같이 들어갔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때 제가 어떻게 좀 말씀을 드렸냐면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태성 같은 경우 복합 동박 유리기판 테마 대장주다. 눌림목 패턴이 나왔고 흑자 전환 이슈가 있는 종목입니다. 강조를 드리면서 제가 정확히 이때 기억나는 게 화요일이었어요. 장전에 보내드렸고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매수가와 목표가 싹 다 잡아드렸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매수 구간 괜찮았어요. 5,000원에서 5,600원, 목표가가 10,000원, 11,000원이다 보니까 우리가 1, 2개월 정도 끌고 가고 제가 손절가도 잡아드렸죠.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됩니다. 자, 80%, 100% 기대할 때는 자, 1, 2개월 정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주식이든지 간에 이렇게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흔적을 보고 공략을 해야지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고, 자, 보시면 세력 매집주의 특징은요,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 자, 여기서 들어가면 빠르게 급등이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고, 자, 100% 정도 수익을 냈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에서 계속 관심을 지켜보다가 개미털기가 나왔다. 자, 세력들의 의도다. 세력들의 계획된 의도기 때문에 이번 주가 계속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상승, 자, 조정이 끝나는 시그널은 결국 양봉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주봉을 보시면 아래 꼬리 8,000원에서 세력들이 평단가로 맞춰서 끌어올렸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패턴을 봤을 때 지금 이 가격대는 우리가 물량을 쓸어 담아도 되는 가격대고, 월봉을 보시면요, 두 달 연속 급등했죠. 한 번 정도 쉬어가도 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월봉에서도 아래 꼬리가 잡히고 있다라는 거, 세력들이 이제는 눌림목을 끝내고 조정을 끝내고 상승 방향으로 가겠다라는 시그널입니다. 태성은 여기까지만 보셔도 세력들이 관리하는 종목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이렇게 힘이 들어온 종목, 뭐 예를 들면은 금요일에 제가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던 네오셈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10% 단타 구간 나왔기 때문에 제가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단타 매매는 10% 구간 진입하면 기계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고, 나머지는 제가 스윙으로 좀 끌고 가면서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아드렸던 종목이 네오셈이 있었죠. 그리고 뭐 최근에는 두산에너빌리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영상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제 소통방에서 좀 종목들 잡아드리고 있는 거는, 지금 시장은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왜냐, 돈이 몰리는 종목이 이렇게 분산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 계속해서 이렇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네오셈이 이제 7월 16일 날이었죠. 삼성 CXL 반도체 테마 21선 눌림목 13,500원. 이렇게 매수와 매도 가격을 잡아드려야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소통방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구독자분들 요청으로 제가 만든 방입니다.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고, 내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문의를 너무 많이 주셔서 제가 만든 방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만 제가 자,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 영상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띄워놨고 어떻게 입장하는지도 남겨놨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자, 보세요. 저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 이름 걸고 운영하는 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간혹 광고업자, 영업자들이 정보만 쏙 빼내가기 위해서 들어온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방도 옮겨야 되고 너무 이제 저도 귀찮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 개인 번호 8022-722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은 제가 바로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 클릭하시고 이 순서대로 하시면은 제가 바로 입장 승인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내가 실시간 대응 전략, 시장의 주도주, 매수 매도 타이밍이 궁금하다. 뭐 태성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좀 잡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 자, 제 영상 제일 뒷부분에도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요청을 해주시고, 태성은 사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음 주에 눌림목이 오길 기도하고 있어요. 이게 눌림목이 와야 개인들이 또다시 혼란스럽게 고민하게 됩니다. 이거 반등 가짠가 진짠가 고민하게 만들고 저점 만들면 이때가 기회다. 그래서 제가 가격대도 잡아드릴 테니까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지금 시장 이렇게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공략을 해야 되죠. 이걸 우리가 세력 매집주라고 알고 있고 이런 종목만 급등이 나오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꼭 세력에 돈 들어온 종목만 공략해야 됩니다 강조드리고, 사실 이게 어렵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최근에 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펩트론이라는 바이오 테마 역시 어디서 좀 잡아드렸냐면은 자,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을 하고 121선 눌림목에서 이때 제가 매수 타점, 목표가, 기대 수익률 싹 다 잡아드렸었죠. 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이제 문자 내역인데 5월 2일 장중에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 제가 싹 다 확인을 해서 꼼꼼하게 보내드렸었고, 보시면은 종목 펩트론, 비만치료제 기술 이전 기대감, 자, 이쪽에 돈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리고 금리나 관련돼서 바이오테마 공략을 해야 되는데, 자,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이다. 우리 눌림목에서만 공략을 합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60주봉선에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포착이 됐습니다. 우리는 눌림목에서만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당연히 매수 구간 목표가 말씀드렸었는데, 자, 매수 구간 대략 3만원 평단가 볼 수가 있고, 목표가가 조금 더 높다 보니까 보유기간은 한 1, 2개월, 자, 2개월 정도는 보셔야 됩니다. 제가 터무니없이 뭐 한 달 만에 급등합니다 이런 얘기 절대 안 하죠. 왜냐면은 주식이라는 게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100% 이상 노려보는 종목은 한 두 달 정도는 저 역시 끌고 갑니다. 그래서 손절가도 잡아드리고, 자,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이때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갔던 종목이 바로 펩트론이었어요. 그리고 세력 매집주의 특징은요, 이렇게 눌림목이 끝나면은 자, 빠르게 급등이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자, 기대했던 수익률 150% 달성을 했는데, 최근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21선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이렇게 신고가 돌파 시도가 나왔고 강력한 양봉이 나왔거든요. 자, 추가 상승 기대감은요, 여기서는 이제 단타로 공략하는 자리고, 우리 먹고 나왔기 때문에 또 다른 종목 공략하면 돼요. 그래서 주봉을 보시면 60주봉선에서 지지라인이 포착됐고, 자, 세력들의 매집봉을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잡아드렸던 종목 펩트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은요, 돈이 들어온 섹터, 테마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11월에 미국 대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대선 전 6개월, 대선 후 6개월, 이때가 가장 돈 벌 수 있는 기회예요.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내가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고 나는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8022-7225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제2의 펩트론 제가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동참할 수가 있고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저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자, 지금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제가 알람 설정 말씀도 좀 부탁을 드리는데, 좋아요만이라도 부탁드리는 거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응원해 주신 분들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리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영상 보시는 분들 뭐 2, 3천 명, 3, 4천 명 신청하지 않아요. 정말 내가 수익에 간절한 분들, 정말 시장 좋은 거 알겠는데 내가 들어간 종목 수익이 안 난다, 수익 좀 내고 싶다 하신 분들만 보내주시기 때문에 제가 꼼꼼히 확인을 하는데, 자, 다만 하루 이틀 걸릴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은 정말 좋은 타점이 왔을 때 보내드려야지 아무렇게나 그냥 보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린다는 점, 좀 이 부분만 양해를 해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만 보내드리니까 이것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지금 제2의 펩트론, 그리고 또 시장에서 미국 대선을 위한 정책주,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세력 매집주 공략으로 잡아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 3000포인트 가는 초입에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세력 매집주로 계속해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분들 요청으로 만든 방이거든요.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매수는 어디서 해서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냐, 너무 어렵다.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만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남겨놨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놓다 보니까 간혹 광고업자, 영업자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예전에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제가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개인 번호예요. 010-8022-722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정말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인증을 해주신 분들만 제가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내가 조금 더 빠르게 입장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뭐 예를 들면은 내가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럼 김주식 입장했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입장 승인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자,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구독자 인증해 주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매수, 매도, 그리고 어떤 종목에 이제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뭐 지금 시장에서 봐야 되는 뉴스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자로 제 개인 번호로 좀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승인을 도와드릴 테니까 항상 제 채널을 위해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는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지금도 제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감사드리면서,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 꼭 이 순서대로 하셔야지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